엄마 핫도그 먹고 있을게. 아린이 놀고 있어. 엄마 이거 먹을 테니까 놀고 있어. 우와. 아린이. 아린이 위에만 보고 올라가야지. 옳지. <laughs> 아이고 귀여워. 아린이 손. 옳지. 이제 엄마랑 내려가자. <laughs> 잘 올라오네. 우와, 다 올라왔어. 어? 아린이 올라온 거 확인하는 거야? 어, 내려가는 건 안 돼. 일로 와, 올라와. 어? 어구. 아린이 안 돼. 위험해. 아이고. <laughs> 재밌어? 아린아, 거기 못 올라가. 오. <laughs> 그거 못 올라가. 오, 뭐야, 어머머. 아린이 엄청 올라가네? 우와, 우리 아린이 엄청 잘 올라가네. 내려와, 이제. 응?